네, 오늘은 시월 일일입니다. 토요일인데요. 어, 제가 계속 이제 농사 짓고 잘 짓지도 못하는데 농사 짓고 꽃 가꾸고 그런 것들 영상으로 보내드렸는데요. 제가 시골에 와서 그 농사일만 하는 건 아니고요. 아, 물론 이제 뭐 배우러도 다닙니다. 뭘 잘 하려고 어, 농촌에서 살려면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를 배우러 다니느라고 다니고 있는데요. 아, 간혹 제가 책도 좀 봅니다. <laughs> 잘 보지는 않습니다. 열심히 보지도 않고요. 어, 대충 어, 심심하면 봅니다. 근데 제가 심심해서 음, 책을 좀 보다 보니까 어, 좀 읽어드리고 싶은 아, 그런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아, 읽어드리려고 제가 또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예, 지금 제가 앉아있는 자리는 저희 집 정자고요. 예, 정자 가운데다가 지금 휴대폰을 예, 켜놓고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뭐 땡땡 저 종, 종소리 같은 애든 얘는 어, 풍경입니다. 정자에 달아나서 지금 바람이 좀 불고 있어요. 어, 놀러 다니는 때가 보통은 이제 저희는 여름 휴가가 있으니까 여름에 다니잖아요. 근데 여름에 너무 더워요, 사실. 휴양지든 어디든 막 더우니까 정말 아, 즐기고 싶으시면 봄, 가을로 이렇게 지금이 참 좋은 때예요. 제가 이제 바람을 좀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바람이 이렇게 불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시간이 좀 되시면 이렇게 이 가을에 좀 어, 어디 여행지라도 한 번씩 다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모기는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기향을 좀 옆에다가 모기향을 켜놨어요. 음, 그래서 모기에 물리지 않으려고. 제가 모기에 좀 취약한 편이라 어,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있으면은 저만 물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완전히 싫잖아요. 네, 책 얘기하다 어, 다른 얘기로 샜는데 지금 앞에 보이는 거는 또 저희 집 정원이에요. 작은 정원이 있는데 정원과 그 뒤쪽으로 소나무가 쭉 서 있잖아요. 저기는 저희 집 아닙니다. <laughs> 네, 산이에요. 음.
어, 책은 책 제목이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아, 김수현 씨가 글 그림 다 쓰시고 그리고 했습니다. 음. 이게 그 중에서 이제 중간에 쭉 읽다 보니까 아, 진짜 나 자신을 대면할 것이라는 어, 부제를 달고서 내용이 좀 있더라고요. 어, 이 글을 보니까 음, 좀 한번 읽어드렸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자, 읽어, 한번 읽어볼까요? 누군가를 싫어한다는 건 꽤 피곤한 일이기에 학창시절 내 고민은 싫어하는 친구가 계속 생기는 것이었다. 한 번은 고등학교 때 한 친구와 싸웠는데 그 친구와 나는 같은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었다. 내신 성적에 들어가는 동아리 장을 하고 싶어 했던 친구는 선생님에게 가서 동아리 장을 하고 싶다고 말한 뒤 내겐 선생님이 먼저 시켰다고 거짓말을 했다. 이런 친구들 꼭 있죠. 어, 네, 있습니다. 저도 이제 학교 다닐 때 그런 친구들 있었고, 네, 다시 읽겠습니다. 나는 그런 친구가 이기적이라고 느꼈다. 그런 몇몇 가지 일이 쌓인 후 나는 그 친구와 멀어졌고 그 뒤로 그 친구를 보면 노골적으로 싫은 내색을 했다. 저도 성질이 정말 <laughs> 나빠가지고 이렇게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지금은 좀 나이가 들어서 좀 덜 하는데, 네, 좀 어렸을 때는 뭘 몰라서 그랬죠. 지금도 약간 그런 성향이 있어요. 성격 못 바꾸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 근데 뭐 저를 노골적으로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laughs> 저, 그래서 뭐 저도 미움 많이 받습니다. <laughs> 음, 계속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나이를 먹고 그때의 나를 떠올리며 왜 굳이 싫은 티를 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나와 맞지 않은 사람이면 그냥 멀어지면 그만인데 말이다. 예, 네, 그렇죠. 지금은 그럽니다. 예전에는 노골적으로 싫어하다가 <laughs> 지금 저도 나이가 들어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그냥 나랑 안 맞는 사람이니까 아, 이렇게 대충 이렇게 아, 하다가 어, 나쁘게 헤어지면 안 좋잖아, 서로. 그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한두 번 이렇게 연락 조금 하다가 이렇게 슬슬 연락을 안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안 만나게 되고 멀어지는 거죠.
네, 그렇게 에, 되더라고요. 음, 나랑 안 맞는 사람들은. 음, 근데 이제 이 작가는 또, 어, 그 다음 얘기를 써봤네요. 어, 계속 읽을게요. 하지만 내가 철이 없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 친구는 좀 싫어할 만한 면이 있었고 누군가를 싫어하는 건 인간적인 범위 안에 들어가는 실수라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과거를 곱씹어 보다가, 곱씹다가, 네, 틀리긴, 틀립니다. 그, 글을 읽으면서 다시 읽을게요. 그러던 어느 날 문득 과거를 곱씹다가 나의 잘못은 언제나 인간적인 실수 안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왜 그 친구의 잘못은 인간적인 실수에서 벗어난 것이라고 생각했을까 하는 생각에 이르렀다. 사실 이기적인 마음이야 누구나 있고 당시에 내가 철이 없던 거라면 그 친구 역시 그저 철이 없던 건데 말이다. 역시 작가님이나 달라요. 전 아직도 이렇게까지는 생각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좀 덜 성숙한 거죠. 예, 글을 쓰시는 분들은 확실히 사유를 많이 해서 그런지 아, 일반인하고 좀 다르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제가 이제 사담이지만 아, 좀 글을 좀 잘 써봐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뭐 몇 회에 걸쳐 가지고 강의를 해주시는 분한테 가서 어, 단체로 지금 아, 수업을 좀 받고 있는데 어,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관점을 좀 바꿔보면 완전히 달라진다. 에, 그리고 어, 자기는 이제 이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음, 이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 관점을 바꾸면서 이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직 저는 그 수준에 못 이르렀지만, 그래서 왜 그럴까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재미있어지더랍니다. 아, 네, 어, 그렇구나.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이렇게 이 모든 것들이 그렇잖아요. 사회는 변하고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잖아요. 아유, <laughs> 영원한 사랑 얘기하는데 사랑이, 영원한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어, 사랑도 변하고 우정도 변하고, 아, 좋은 방향으로 변할 수도 있고 나쁜 방향으로 변할 수도 있고, 이게 꼭 이제 변한다는 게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고 이렇게 좀 뭔가 달라진다는 의미죠. 어, 모든 게 변하잖아요. 사람도 변하고.
뭐 사람들이 변덕스럽다 그러면서 변덕스러운 사람들 되게 뭐, 어? 음, 뭐라고 하면서 되게 나쁘게 얘기하지만 안 변덕스러운 사람도 없어요. 너무 그러니까 그 변덕스럽다는 게 뭐예요? 이게 마음 변한다는 거잖아요. 그 마음 변한 거를 드러낸다라는 의미인데 이제 그 사람은 이제 너무 많이 드러냈나 보죠. 드러, 많이 드러내니까 아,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음, 사실 드러내진 않아도 마음속에서 변화가 막 생기지 않나요? 드러내지 못, 드러낼 수 없는 환경에서 드러, 환경이어서 드러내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뭐 드러내기 싫어서 드러내면 괜히 자기가 뭐 약간 찐따 같은 사람이 될까봐 어, 참는 거죠. 그래서 안 드러내기도 하지만 마음속의 변화야 누구나 다 느끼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쵸. 저도 그런데요. 저는 이제 <laughs> 제가 변덕스럽다고 얘기합니다. 그냥 저 좀 약간 변덕스럽고요. 어, 성질 나쁘고요. 어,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나면 좀 편해져요. 어, 뭐 굉장히 제가 뭐 우아한 사람인 것처럼 그러다 보면 지켜야 될 게 너무 많잖아요. 네. 네, 요아지간에. 어, 이, 제가 이제 이 작가분이 굉장히 성숙하신 분이다라는 얘기를 이제 하다가 또, 어, 길이 따, 다른 데로 갔는데, 네, 저는 아직도 이 지경에는 못, 못 이르렀습니다. 지경이라고 하니까 나쁜 지점 같은데 그렇진 않고, 네, 이런 성숙한 점, 지점까지는 가지 못했다라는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읽을게요. 그동안 나는 내가 좋아하는 면들만 나라고 생각했다. 이기적인 친구를 욕하며 나는 이기점, 이기적인 면이 없는 완전한 사람처럼 굴었고, 내가 좋아하지 않는 다른, 나의 다른 면들이 드러날 땐 못 본 척, 모른 척 지나갔다. 내가 좋아하지 않는 면들은 내가 아닌 척 위장했던 거다. 나는 나 자신에 대해 얼마나 오만했는가. 이렇게 역시 성숙하셔. 네. 그렇죠. 우리는 자기의 그 못된 점 이런 것들은 인정하기 싫잖아요. 어, 좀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어, 좋지 않게 보일까 봐 굉장히 걱정하잖아요. 우리는 다른 사람의 그 눈 밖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 의식이 나갈 수가 없어요. 사람 항상 의식하게 되죠. 누군가가 나를 어, 평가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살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신이 할 수 있는 능력보다는 더 자기의 그 밖으로 드러나 보이는 그런 것들이 어, 크게 보여지기를 바라고 크게 되고 싶고 기준을 높게 잡으니까 아, 그러다 보면 이제 사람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힘들잖아. 얼마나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보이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요. 네, 여하지간에 어, 이런 어, 못되고 잘 못하고 어, 능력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감추고 싶어 하죠. 네. 예. 그 감출 수 있으면 좋은데 나중에 다 드러나요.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되잖아요. 네. 계속 읽을게요. 그, 이, 이 얘기에 대한 계속되는 이야기입니다. 음. 분석 심리학의 창시자 칼 구스타프 융은 개인이 숨기고 싶어하는 성격의 총합을 그림자라 이야기하며 누구나 그림자가 있다고 주장했다. 그의 말에 따르면 그림자는 완전히 제거될 수 없으며 건강한 내면을 갖기 위해서는 그림자와 화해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했다. 최선의 방법이래요. 화해하는 것, 인정하는 것, 그리고 같이 살아가야 되는 것. 어쩔 수 없잖아. 그것도 난데. 그쵸. 저한테도 뭐 좋은 점은 있겠죠. 제가 계속 저를 까고 있지만 저한테도 좋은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나쁜 점을 다 가릴 수는 없어요. 어, 잘 안 되고 못 되고 그런 것들. 성격은 바꾸기가 힘드니까. 그 성격적인 그 결함들도 되게 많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도 고민이 많습니다, 솔직히. 그리고 그 성격, 어, 내가 타고났든 아니면 만들어졌던, 어, 만들어졌든, 어, 나한테 가지고 있는 그런 성격들이 어, 저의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 그 장점이기도 했고 단점이기도 했어요. 어, 그랬는데 어찌됐든 그런 것들 때문에 에, 미움받기도 했고 <laughs> 사랑받기도 했고 <laughs> 그러면서 또 나쁜 결과도 어, 나쁜 성과도 얻게 되고 좋은 성과도 얻게 되고 그랬어요. 그래서 성격을 좀 바꿔보는 게 좋겠다. 그러려면 마음을 바꿔야지. 근데 참 잘 안 돼요, 그게. 예, 고민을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해도 잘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냥 안 바꾸기로 했어요. 안 바꾸고 그냥 이대로 살기로 했어요. 날 바꾸라고 하는 사람들을 그냥 어, 날 바꾸라고 자꾸 질책하면 그 사람하고 만나는 시간을 좀 덜 가지면서 그냥 나대로 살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 이가 이 제목에 꽂혔나 봐요. 진짜 나 자신을 대면할 것이라는 이 어, 부제에 꽂힌 것 같아요. 아, 네, 어찌됐든 저는 아, 화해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어, 건강한 내면을 갖기 위해서 나의 그림자, 어두운 부분하고 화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나이가 많아요. 그런데 이거 하고 있으니까 제가 얼마나 엉망진창 살았는지 아시겠죠? 네. 계속 읽겠습니다. 자, 우리는 한 사건에 대하여 한 가지 감정만 갖는 게 아니며 누구나 인정하기 싫은 찌질함과 이기적인 마음, 흑역사가 있다. 그런데 내면의 그림자가 보기 싫다고 인정하지 않으면 자기 개념은 뒤죽박죽되어 진짜 자신을 인식할 수 없게 되고 통제할 수 없게 된다. 그런 것 같아요. 정말로. 자기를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엉망진창이 돼서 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어, 나중에 이제 멘붕이 오는 거예요. 정신이 막 혼란해지는 거죠. 그런 걸 제가 겪었거든요. 네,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laughs> 마시라고 지금 아니 안 했으면 좋겠다고. 뭐 한다 그래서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럴 수도 있지요, 뭐. 그죠? 음, 계속 읽겠습니다. 우리가 보다 건강한 내면을 키우기 위해서는 자신의 부족한 모습까지 자각하고 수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니 자신의 싫은 면들도 인정하자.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만날 때 감춰둔 욕망의 허용치를 둘 수 있고 그 허용치만큼 자신에 대해서도 그리고 타인에 대해서도 관대해질 수 있다. 네, 저도 이거 이 부분 되게 공감합니다. 관대해지는 거 굉장히 필요하죠. 이 관대해지려면 어, 다른 사람들한테 관대해지려면 자기 자신한테 먼저 관대해져야 그게 되는 것 같아요. 자기한테 너무 쫀쫀하게 타이트하게 그 몰아붙이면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어, 여유 있게 할 수가 없어요. 음, 어, 자신한테도 좀 약간 여유를 두고 어, 좀 뭐 여유를 둔다? 여백의미? 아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유를 두고 조금 아, 좀 놓아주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죠. 계속하겠습니다. 외면과 변명을 멈추고 내가 좋아하는 나와 내가 싫어하는 내가 통합된 진짜 자기 자신을 대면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오만한 인간이 아닌 인간적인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쵸? 자기 자신을 진짜 진짜 자기 자기 진짜 자기. 아직 저는 진짜 내가 뭔지 모르겠어요. 진짜 나한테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 지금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일부러는 찾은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지만 다 찾지는 못했고요. 다 인정도 안 되고요. 좀 그래요. 음, 나이가 많은데도 이래요. 근데 어린 친구들은 얼마나 더 하겠어요? 음, 그리고 이제 지금, 지금처럼, 음, 이렇게 스펙에 목매어서 사는, 그쵸? 학벌이나 스펙, 그리고 성공하기 위해서 어, 노력하는 그런 어린 학생들은 아마 이런 걸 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아이들 키우면서 그렇게 하기는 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 이제 알아버렸으니 어떡합니까? <laughs> 인생을 두 번 살 수가 없어서 참 고민입니다, 제가. 뭐든지 다 아, 누구는 이게 처음이라서 잘 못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참 엄마 노릇하고 그러는 것들은 처음이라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변명하기에는 너무나 어, 지나온 것들이 너무 슬퍼요, 솔직히. 음, 이제 알아버렸으니 어떡합니까? 그래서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살아야죠, 그죠? 그래서 아, 마지막에 이제 우리는 누군가가 완벽하지 않아서 싫어하지 않는다. 완벽한 척하는 그 오만함에 질리는 거다. 그쵸? 잘난 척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뭘 잘난 척을 해? 뭘, <laughs> 뭘 잘났다고 왜 잘난 척해? 어? 자기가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잘난 척하는 게 너무 싫은 거죠. 어, 그 잘난 척 한다는 건 자기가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 완벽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네. 어찌됐든 우리는 약간 미숙하고 그래도 어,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요. 제가 좀 부족하고 어, 부족한 걸 인정하고 그런 사람들이 좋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들이 좋더라고요. 음. 어찌됐든 너무 잘난 사람들 그렇게 어, 사랑받기 쉽지 않잖아요. 음, 너무 잘난 사람들. <laughs> 물론 사랑받을 수도 있죠. 음, 너무 잘나서 그 어, 예술하는 그런 분들은 너무 잘나면 좋잖아요. 멋있잖아요. 우리하고 다르니까.
어디서 보니까 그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 음, 내가 우월한 사람, 어, 여기 이 책에서 봤나 어쩐 모르겠어요. 어, 어디서 보니까 기억나지 않아요. 어, 근데 어, 우월하다, 본인이 우월해지려고 노력하지 말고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음, 보여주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아마 이 책 어느 부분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우월하다는 것은 이제 열등한 것을 반대의 자리에 놓고서 열등함과 우월함은 음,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차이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내가 우월하다는 것은 열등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 거라서, 그렇죠? 하지만 이제 비교하지 못한다는 것은 내가 잘나거나 못나거나 나는 어느 부분에서든 아, 다른 사람과는 다르기 때문에 예, 내가 비교의 대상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내가 비교하지 않겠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비교하지 않겠다 아니라 어, 그 비교의 대상으로 놓지 않겠다. 아, 다 다르다라는 점을 인정하는 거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아, 오늘은 이제 제가 그냥 좀 어, 심심하기도 하고 맨날 농사 짓는 얘기 그 또 재미도 없는 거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똑같은 데만 보여주고 그래, 그래서 오늘은 조금 다른 거 어, 해보면 어떨까? 아, 그리고 또 좀 책을 보다 보니까 심심해서 책을 보다 보니까 이런 아, 마음에 꽂히는 그런 글이 있어서 좀 읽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시간이 되시면 한번 음, 저는 이거 지금 어, 도서관에서 빌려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책을 사놓으면 이것도 짐이더라고요. 아, 관리하기도 싫고. 어, 예전에는 뭐 막 책을 막 어, 책을 쌓아놓으면은 뭐 공부가 된 것처럼 그런 <laughs> 느낌이 막 들고 책만 사는 거 좋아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책 사는 것도 이제 아, 별 의미도 없고 예, 쌓아놓는 것도 의미도 없고 읽어야죠. 이거 책을 뭐 쌓아놓으면 뭐 합니까? 읽어야지. 그래서 이제는 사지 않고 도서관에서 빌려다 봅니다. 횟수도 잦지도 않아요. 어, 제가 다른 일로 바쁘기 때문에 어, 책을 볼 시간도 많지 않고 그리고 책 보는 걸 그닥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이제 몸을 부딪히는 걸 좋아하고 아, 그리고 막 가서 해보는 걸 더 좋아하지 뭐 간접 경험 뭐 이런 거 있다고 하잖아요. 책을 보면 간접 경험 한다고 하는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좀 약간 나대거든요. 이 어디 가서 공부하면서 엄청 나대고 또 모르는 것도 많아. 질문도 많아. 그래서 대빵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laughs> 어, 쟤 왜 저래? 막 이러고 <laughs> 처음에 어, 쟤 이상한 애야 막 이렇게 느끼기도 하고 그러는데 또 제가 그걸 신경을 안 쓰니까 또 신경을 안 쓴다고 싫어해. <laughs> 진짜. 여하지간에 저는 책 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예. 그렇지만 이제 가끔 심심할 때, 심심할 때 어, 책방을 가던가 아니면 도서관에 가던가 아, 그런 거는 심심할 때 합니다. <laughs> 가끔이요. 네, 오늘은 어, 제가, 제가 책을 한번 읽어드리고 싶어서 어, 읽어드렸습니다. 오늘은 시월의 첫날, 첫날이에요. 아, 시월 시작하는 날인데 아, 여러분들 시월 한 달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